무병장수를 원한다면 오늘도 아주 보통의 하루부터 시작해요. 구독은 그 첫걸음입니다. 아휴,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 그런데 그냥 배 아파요라고 말하면 의사 선생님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어디가? 왜? 어떻게 아픈데요? 사실 복통은 위치에 따라 원인이 완전히 다릅니다. 예를 들어 배 윗부분이 아프다. 위염, 식도염, 간염, 췌장염 같은 소화기 질환일 수 있어요. 아랫배가 아프다. 장염, 맹장, 요로결석, 난소 문제까지 다양한 가능성이 있죠. 심지어 배 전체가 뻐근하게 아프면 복막염 같은 응급 상황일 수도 있어요. 복부는 여러 장기가 모여있는 복잡한 구역이라 어디가 아픈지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진단이 훨씬 쉬워집니다. 의사는 일종의 탐정입니다. 복통의 위치가 단서예요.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배 아파요보단 아랫배 오른쪽이 찌릿해요. 이렇게 정확하게 말해보세요. 진료 속도 정말 다릅니다. 이런 하루 괜찮으셨다면 다음에도 또 와주세요. 오늘도 건강하세요.